밖에 비 오는데 여기도 비가 오네. 어? 살인마다! 살인마가 조용히 걸어오고 있었어. 저기 있다. 콧노래가 들리네. 어, 밑에 있다. 올라오는 것 같진 않고. 밑에서 지나가, 어, 저기 있다. 잡혔네, 저분. 어어어, 보다가, 지, 아이고. 체크. 저기서 걸었는데 일로 올라오기. 책책. 저 밑에 있는 살인마가 나는 못 봤나 봐. 쟤도. 다행이다. 거의 다 했어. 책책. 됐다! 여기 뛰지 말고 일로 내려가야지. 아, 여기 계단 여기 있네. 저기 말고 일로. 어, 상자다. 응? 손전등? 어디야? 어, 멀어.
어, 가까이에 있네? 그래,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 사람이 딱 살려주면 되지. 멀리 있는데 갈 필요가 없어. 그러면 오히려 시간 낭비야. 이? 대성공인 줄 알았더니. 왜 이래 민감하게. 뭔데? 저 근처에 누가 있겠지? 여덟 명이라 확실히 뿔뿔이 흩어진 유저들이 많아서 도망가고 있다. <laughs> 도망가는 거 보인다. 아유, 저기 넘어졌네. <laughs> 발전기 두 대 남았다고? 진짜? 야, 어떻게 죽은 유저가 한 명도 없어. 어우! 내가 요거 하나만 하면은 끝나는 텐데. 좀만 참아라. 여러분들. 조금 남았어요. 문 열고 여덟 명 다 같이 나가는 걸 볼 수 있는 건가? 한 번 더. 야, 이게 출구가 세 개야? 이 대 팔에 출구가, 출구가 세 개였어? 어, 그 몰랐네. 설마 너 저리 가! 눈부시지, 눈부시지! <laughs> 손전등. 야, 손전등 했는데 <laughs> 눈부시게 했는데. 한 대 맞고 도망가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니?
어? 문 열었네? 어디 열었지? 어디 어디 어디? 어디 열었어? 야 얘들아, 간 거야? 나가네. 세 명 나갔네? 어디야? 문 연 데가 어디야? 네 명 나갔고. 같이 나가. 여기 열었나? 아니네, 여기 안 열었어. 닫혀있잖아. 어디야? 어디 열려있어? 쟤 누웠어. 어머! 어떡해. 살려줘야 되는데. 어! 어, 저기 따라간다. 에이. 의리다, 의리. 살려줄게. 지금 다 나가고 저 걸린 애하고 두 명밖에 없어. 좀만 기다려. 내가 살려줄 테니까. 좀만 참고 있어. 살려줄게. 가. 가. 에이, 치료고 나발이고. 가자, 같이 가자. 같이 나가자. 다들 근데 한 대씩 맞았어, 지금. 상처 나가지고 나갔는데 우리 둘만 나가면 이제 여덟 명 다 나가는 건데. 여덟 명 다 나... 아! 여기 살인마 있다. 아! 안 돼! 살인마가 지키고 있어. 아! 나갔어? 나만 죽었어.